안녕하세요. 하이커스 재준입니다. 저는 지금 강원도 대관령에 와 있습니다. 지금 여기는 휴게소고요. 지금 좀 전에 막 정비하고 출발했습니다. 현재 시간은 2시 24분이고요. 야영지까지는 한 2시간 정도 걸릴 것 같고요. 지금 날씨는 다행히 비가 그치고 이쪽에서는 눈이 오고 있습니다. 이제 좀 쌓이기 시작하는데 아직 눈발이 굵진 않아요. 지금 기온은 영하 1도라서 산행하기 딱 좋은 날씨고요. 이제 내일 토요일인데 내일 오후부터 엄청 추워진다고 합니다. 일단 어두워지기 전에 야영지에 도착해서 <clears throat> 이틀 전에 완성한 2차 쉘터도 한번 설치해보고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봐야겠습니다. 합시다. 선자령 정상까지는 5km고요. 사부작 사부작 가다 보면 2시간 정도면 충분할 겁니다. 이제 눈이 날리기 시작하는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굵진 않아요. 네. 이제 조금씩 조금씩 쌓일 것 같습니다. 확실히 겨울에 눈이 와야 정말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오늘이 금요일이라 그래도 주말보다는 조금 사람이 덜 붐비긴 할 건데 그래도 오늘 많이 오실 것 같아요. 다른 건 다 좋은데 바람만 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내일 오후부터 엄청 추워진다 그래가지고 보니까 낮 기온이 영하 10도라더라고요. 그러면 산에 올라가면 엄청 추울 겁니다. 다행히 오늘은 이렇게 춥진 않다고 하니까 올라가서 한번 영상으로 잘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께 가보시죠.
아직까지 초입이고요. 앞에 백패커 두 분이 한 팀하고 또 개인 두 분이 해서 총 네 분이 앞에 가시고 계십니다. 저도 혼자 가고 있고요. 이쪽으로 넘어오면서 거의 대관령 도착하기 전까지 비가 계속 왔거든요. 그래서 걱정을 좀 했는데 대관령 도착하자마자 기온이 영하로 떨어지더니 이렇게 눈이 오더라고요. 옷 많이 안 젖고 목적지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눈이 얼마나 올지는 모르겠는데 글쎄요, 밤에 좀 올 것 같기도 하고 그냥 오다 말 것 같기도 하고, 일단은 바람이 없습니다. 이게 제일 걱정인 요소인데, 그 위험 요소가 오늘은 좀 없길 바라기도 하고 없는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래도 많이 쌓이진 않았는데도 굉장히 이쁩니다. 이 맛에 겨울에 산에 오는 거죠. 일단 오늘 열심히 영상 잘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프로 배터리가 벌써 또 막 줄기 시작하네요. 겨울에는 이거 쥐약입니다. 제가 고프로 7인가 쓰고 있는데 배터리가 진짜 꽝입니다. 조만간 빨리 바꾸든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조용하고 좋네요. 아마 내일은 사람이 어마어마할 겁니다. 그 눈에 목마르신 등산객과 백패커가 <laughs> 한 번에 다 몰려올 겁니다. 빨리 치고 빠져야겠습니다. 이제 임도 끝나고 갈림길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3.2km 남았고요. 지금 현 위치가 여기입니다. 여기. 저기 여기가 주차장이고 안내센터 있는 데가 주차장이고, 여기서 이렇게 한 35분? 한 40분 걸린 것 같습니다. 천천히 걸으니까 좋습니다. 여기가 눈이 많이 쌓이면 진짜 멋있거든요. 아직 눈이 많지가 않습니다. 바닥에는 그래도 많이 쌓였어요.
역시 겨울이 겨울입니다. 오늘 평일인데도 백패커가 많이 왔네요. 밑에도 계속 올라오는 것 같고 아마 위에도 꽤 있을 것 같아요. 그래도 한 3, 40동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여기가 전망대로 올라갈 수 있는 갈림길인데 오늘은 날씨가 보시는 것처럼 뿌옇기 때문에 올라가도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선자령으로 바로 이동할게요. 휴, 눈이 좀 쌓이기 시작하죠? 이렇게. 근데 풍경은 너무 이쁩니다. 이제 내려갈 사람들은 다 내려간 것 같고, 이제 올라가는 사람만 저 포함해서 몇 명 되는 것 같아요. 한 분 내려오시네. <laughs> 말하기 무섭네요. 저도 이제 쉬었으니까 천천히 올라가겠습니다. 이제 1.8km 남았네요. 1.8km. 지금 바람이 꽤 많이 부는 구간인데, 여기도 바람이 없습니다. 지금. 이쪽이 진짜 바람이 많이 부는 곳인데, 바람이 없어요. 자, 이런 날 흔치 않습니다. 물론 이제 밤 되면 또 달라질 수 있긴 한데, 일단 예보상으로는 그렇게 많이 분다고 되어 있진 않아요. 그래서 어찌 보면 다행이기도 하고, 이 산에서 바람을 이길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바람만 조심하면 정말 큰 문제는 없을 텐데 이게 쉽지 않아요. 겨울에는 날씨가 오락가락하기 때문에. 저기 풍력 발전기가 흐릿하게 보이네요. 점심을 좀 가볍게 먹었더니 조금 출출하네요.
아마 여기뿐 아니라 삽질하고 있습니다. 겨울에 설산에서 여행하는 풍경입니다. 역시 금요일이라 그래서 사람이 정말 많지 않네요. 일단 저쪽 위쪽에 한번 올라가 봐서 자리를 보고 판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멋있네요. 밑에다 할까 했는데 이쪽에도 자리가 괜찮아서 여기다 자리를 잡으려고 합니다. 괜찮죠? 삽으로 바닥 좀 고르고 설치하면 될 것 같아요. 텐트 설치가 끝났습니다. 이틀 전에 2차 완성해가지고 바로 갖고 나왔는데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높이도 알맞게 내려간 것 같고 텐트 전체적인 쉐입도 너무 이쁘네요. 걱정을 많이 했는데 괜찮습니다. 마음에 들어요. 이틀 전에 만들고 텐트를 쳐보려고 했는데 비가 계속 와가지고 테스트 피칭도 못하고 지금 선자령에 바로 갖고 나왔는데 다행히 되게 생각했던 것보다 안정감이 더 좋네요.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텐트 너무 이뻐요.
혹시 몰라서 1인용도 가져오긴 했는데 1인용은 안 펴도 될 것 같아요. 그냥 이 녀석으로 오늘 하루 보내면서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4명이서 충분히 잘 수 있습니다. 높이를 낮추면서 공간이 많이 낮아질까 걱정을 했는데 생각보다 각도 살아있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일단 이따가 여기 옆에 사이드에 눈으로 살짝 덮어가지고 좀 바람 들어온 것만 좀 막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가져온 거는 보쌈, 그리고 오뎅탕. 아, 배고파. 자, 짠! 저는 지금 하산을 하고 있고요. 스틱으로 연결한 폴대가 무너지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부랴부랴 정리를 했습니다. 바람이 한 입니다. 한 새벽 3시? 3시까지도 굉장히 조용하고 고요했거든요. 근데 갑자기 3시 넘어서 엄청난 강풍과 눈바람이 몰아치더라고요. 그래서 쉘터를 접는데도 굉장히 이러다 죽을 수도 있겠다 싶은 생각이 막 들더라고요. 산은 정말 무섭습니다. 아까 내려가다가 또 한 팀을 만났는데 텐트가 찢어져 가지고 급하게 하산하신다고 하더라고요. 아, 무섭습니다. 일어나서 영상을 담으려고 했는데 고프로가 계속 꺼지는 거예요. 아씨. 결국에는 정리하는 거는 못 담고 이렇게 내려가면서 영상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아, 아쉽네.
진짜 오랜만에 선자령 똥바람 맞아본 것 같습니다. 아, 차로 돌아왔습니다. 지금 차 안이 눈으로 덮여가지고 저 사이드 미러도 안 열리네요. 아, 지금도 이런데 아마 이제 영하 10도까지 떨어지면 뭐 방전되고 난리도 아닐 것 같아요. 일단 뭐 무사히 내려와서 너무 다행이고요. 현재 시간 6시 38분입니다. 아, 일단 좀 화장실도 갔다가 좀 쉬고 해 뜨는 거 보면서 이제 이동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역시 겨울에는 만만히 볼 게 아닙니다. 아무튼 무사히 내려와서 너무 다행이고요. 그리고 백패킹 겨울에 하시는 분들 안전하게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영상 너무 아쉬운데 그래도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아, 아쉽다.